이제 01타 5팩 보여드릴게요. 01타 5팩. 그 전판은 상대가 생렉일 때 한 01타 5팩이고, 전판 같은 경우는 뭐 빌드 아다리적인 부분보다는 그냥 상황에 맞춰서 손 가는 대로 한 건데, 사실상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빌드가 뭐 어쩔 때 이런 식으로 타면 좋고 어쩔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좋고 그런 거를 알면서 하면은 정말 좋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인구수를 외워서 하는 건 좋지 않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상대가 무난하게 했을 때는 배운 대로 하면은 딱딱 떨어지는데, 상황이 전판같이 상대가 생렉을 했을 때 뭐 견제를 안 한다든가 하던 대로 하면은 그냥 뚫릴 확률이 높죠, 아무래도. 자, 어디 보자. 자, 이번 빌드는 제발 상대가 무난하게 해주시길. 생렉이면은 또 짜증나거든요. 자, 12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서치가 빠르네요. 자, 서치 일단 가지고 때려줍니다. 이거는 연습해야 돼요. 이렇게 약간 이러면서 이렇게 넘버링으로 내 SCV 바로바로 붙여주는 거 연습하면 좋고요. 지금 상대 하는 꼴을 보니까 그거 같아요. 그거 선질 찍은 거 같아. 선질. 자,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붙여주고 서플 가스 넣어주고요. probe가 조금 건방지죠? 대각일 확률이 높네요. 이럴 때는 SCV를 팩토리 빨리 지어줄게요. 그리고 입구 혹시 모르니까 막아주고 마린을 쉬지 않고 뽑습니다. 자, 이것 봐.
오케이. 이 정도만 해도 선방이거든요. 자, zealot이 하나 더 올 수도 있으니까 벙커 바로 박아주고요. 3서플 지어줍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올라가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vulture 하나 찍어주고요. 자, 고쳐주면서 때려줍니다. 지켜줘요. 마린은 취소. 마린 취소. 자, vulture 나왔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vulture 때려주고, 마린 넣어주고, command 지어주고. 자, 이제 zealot 한번 잡아줄게요. Zealot 이렇게 잡아주고 그냥 들어가면서 이 겁을 주는 거지. 자, 이제 armory 올라가주고. 자, 앞마당도 느려요. 그럼 이제 바로 엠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왔다. 이거 안 지었다. 큰일 날 뻔. 자, 이렇게 상황이 또 무난하게 안 흘러갔죠? 힘드네요. 오케이, 살았어. 이러면 좋지. 자, 이제 1250쯤에
부속 건물 완성.
mine up 하나 해주고 SCV 붙여줍니다. 이렇게 터렛 박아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지금 상대가 앞마당이 느리거든 좀. 공업 찍어주면서 앞가스. 공업 얘는 좀 숨겨주고 공업 찍어주면서 앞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사업된 것까지 봤어요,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마인 벙커 다시 박아주고.
연구 완료.
응? 상대가 째네요, 좀. 벙커 짓지마. 이제 가스 넣어주고요. 이럴 때는 사실 지금 찌르러 가긴 해야 되는데 상대가 째고 있어서 01타 5팩을 기다리면은 늦을 거거든요. 자, 일단 치료를 해주고 3탱크 러쉬 한번 해볼게요. 자, 시즈 모드 해주고 vulture 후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 바로 또 지어주고, 자, 이제 갑니다. 서플 또 안전하게 지어주고요.
연구 완료.
자, 터렛 지어줘서, 자, 이제 팩토리 늘려줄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벙커도 지어주고 마인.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 완료.
팩토리 이렇게 딱 지어줍니다. 자, 공업은 됐어요. 01타 5팩이 완전 틀어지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자, 터렛 대비해주고 4, 5, 6, 7 SCV 꾸준히 뽑아줬고 이제 팩토리 쫙 늘려줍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 상황 때는 아무래도 01, 공방 1업 5팩을 6팩, 5팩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터렛 지어주고 이렇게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인 수비 다 해줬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자, 이렇게 건물 지어주고 상대 여기 온 거 다 봤어요. 이제 속업도 눌러주고,
뭐랄까요?
자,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이렇게 가줍니다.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오케이, 일단은 뭐, 자, 이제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빼주고 서플, 서플, 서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도망가주고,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렇게 마인, 마인 박아주고 덮쳐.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때려주면서
목표 설정.
끝났죠? 그러면 끝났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vulture 찍어주고 탱크 찍어주고 서플, 서플, 서플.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렇게. 자, 다시 한번 01타 5팩 연습해 볼게요. 이번 맵은 홀리인 것 같아요. 자, 봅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분도 그냥 초보 한 C 구간 정도 토스인데 이 빌드가 고tier한테는 별로 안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지금 첫 판, 두 판 보여드린 것처럼 고tier한테 먹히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계속 틀어줘야 되거든. 왜냐면은 방금 판도 그렇고 생렉 때도 그렇고 상대가 쬐잖아. 근데 그거를 두고 그냥 나 할 것만 하면은 그 째고 난 뒤에 펌핑되는 물량을 못 이겨요. 그걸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상대가 너무 쨘다 하면은 내가 01타 5팩이고 01업이 안 됐더라도 정보를 얻어서 상대가 병력이 적은 타이밍에 찔러 넣어야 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런 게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서플이래 11배럭. 네, 뭐라고요? 내가 어떻게 봐, 라이브를 안 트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갔다는 건 들었는데 내가 어떻게 봐요? 아니, 그 당신 라이브를 내가 계속 봐야 되나요? <laughs> 아, 안 본 것 같네요. 참. 자, 말 걸어서 대답을 좀 해줬어요. 자, 88대 가스 옮겨주고, 지금 1시 봐. 1시 없지? 바로 옮겨줘요, 이렇게. 자, numbering, SCV, marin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어디 봅시다. 자, 서치가 안 됐을 때는 마린을 3marine까지 배제 안 하고 계속 뽑아줍니다. SCV를 쉬지 마요. SCV는 팩토리 이제 올라갈 즈음 쉰다고 했죠? 첫 번째 영상에서. 자, 일단 4marine까지 뽑아요. 자, 잡았죠? 대각이네요. 자, vulture 하나 찍어주고 command 지을 준비. 자, 대각일 땐 4marine까지 뽑진 않아도 되는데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보는 3marine으로보다 4marine으로 막는 게 낫죠. 자, 서플 바로 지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애드온 달면서 3가스. 자, 100당 10초거든요. 지금 200 정도 됐으니까 3분 20초. 자, 3분 20초, 그냥 23렙 무난하게 갔네요. 자, 탱크 뽑고 mine up, 그리고 repair. 자, 이제 투드라가 바로 뜰 수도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벙커를 박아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벙커를 박아주고 SCV 꾸준히. 자, 23렉인 거 봤으니까 굳이 엠베 빨리 지을 필요 없죠. 자, 이제 한 1250쯤 됐을 때 올려주고 vulture 하나 더. 상대가 압박을 안 하니까 그냥 vulture를 하나 더 찍어요. 자, 그리고 이제 armory.
연구 완료.
자, mine 박아줍니다. 자, mine 박아주고 이제 진출해 볼게요. 진출이래. mine 작업을 해줄게요. 뭐야 이거. 자, 이제 엠베 지어주고요. 자, mine 박아주고 도망가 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공업 찍을 준비. 가스 올라가면서 공업 찍어주고. 뭐 3렉을 그렇게 빨리 안 먹고 있죠, 상대가. 자, 치료해주고. 여기도 mine 하나 박아주자 그냥. 자, 그리고 투팩. 여기 뭐 가네. 자, 투팩 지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 자, 이제 안전하게 turret을 3turret을 지어줍니다. 여기 이렇게. 자, 이제 가스 넣어주고요. 서플 막히지 말고 탱크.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자, 이 vulture로 계속 정보를 얻어요.
자, SCV 쉬지 말고 이렇게 살짝 봐. 자, 이제 뭐 할 거냐? 팩토리 늘릴 거예요. 팩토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7분 대에 팩토리 늘려주면서 5팩까지 늘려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팩까지 6, 7, 8번.
부속 건물 완성.
중간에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텐션이 수동적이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텐션이 좀 수동적인데 적극적이라면은 시즈 모드를 먼저 해도 돼요. 자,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6팩까지 지어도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6팩까지. 자, 일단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카데미는 이제 5팩을 다 건설하고 나서 올라가면 좋고요. 그리고 SCV 쉬는 타이밍은 5팩이 완성되었을 즈음, 5팩이 완성되었을 즈음 SCV는 쉬면 좋습니다. 자, 5팩 완성됐으니까 이제 SCV 쉴게요. 4, 5, 6, 7, 8 부대 지정했고 공업도 이제 곧 돼가죠. 탱크 숫자 한 8마리 나오겠네요. 8, 9마리.
업그레이드 완료.
자, 방업 찍어주고 이제 01타가 됐어. 이것만 되면 바로 출발할 거야. 이걸 미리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자, 이제 가스 좀 빼주고 이제 서플에만 신경 쓸 거예요. 스캔, 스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슬슬 나갈 준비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이렇게 뭐가 오죠 이제? 대비하러 오는 거거든. 서플 이때 막히면 안 돼요. 서플 이때 막히면 안 됩니다. 자, 스캔 없죠? 마인 좀 박아주고 여기도 마인 좀 박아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자, 화면 지정해놓고 이제 또 서플 열심히 짓습니다. 서플. 자, 그리고 이제 갑니다. 넓게 자리 잡아줘요. 넓게. 스캔 뿌려주고 SCV 멈추지 말고 딱 올라가서 마인 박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3컴 운영을 할 거다. 여기서 끝내도 되고, 이렇게 왼손 생산. 4번, 5번. 여기 뒷방 오려고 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인, 뒷방 마인. 자, command 지어주고요. 가스 다시 넣어주고. 여기서 이제 끝내도 되고. 자, 이렇게.